자, 장주비행을 시작하기 전에 문서로 장주비행에 대해서 이해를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주비행이란 어떤 것이냐? 자, 장주비행의 정의를 먼저 보겠습니다. 장주비행이란 시계비행으로 진행하는 항공기들의 공항 입출항을 위한 절차 및 항공기 훈련비행 또는 복행 시의 재접근 절차 등에 사용되는 비행을 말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항공기 훈련비행, 그것도 초경량 비행장치 UAV 훈련 비행을 위해서 이 장주비행을 반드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동호인분들이 장주비행에 대해서 들어보시거나 또 실제로 비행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비행장에 가면 장주비행보다는 곡예비행을 많이 해요. 근데 이 곡예비행보다 장주비행을 많이 하셔야지 자기가 운용하는 기체의 특성을 파악할 수 있고, 착륙할 때 기체의 변화, 이륙할 때 기체의 변화, 그러니까 이륙하면서 기체의 변화가 있으면 side thrust가 잘못 들어갔는지 아니면 CG가 앞이 무거운지 뒤가 무거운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활주로 외곽으로 직진 비행을 할 때 비행기의 엘리베이터 타각이 어느 정도 내가 보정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고, 자신이 운용하는 비행기에 대한 특성과 장단점을 빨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파악이 계속 쌓이게 되면 내가 조종할 때 시간이 많이 생겨서 비행기를 어떻게 기동할지, 내가 조이스틱을 어떻게 조이스틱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그런 거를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착륙을 계속 반복하는 것을 장주비행이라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 사천에 출장을 갔을 때 이 공군사관학교 생도들이 KA1 연습기를 가지고 장주비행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걸 봤습니다. 수십 대가 계속 장주비행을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습을 하는데 되게 장관이었어요. 어쨌든 우리도 이 장주비행을 연습을 잘하면 시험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주비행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장주비행의 방향은 맞바람 방향이에요. 바람을 마주보고 반드시 이륙을 해야 됩니다. 좌측에서 바람이 불면 우에서 좌로 이륙을 해야 되고, 우측에서 바람이 불면 좌에서 우로 이륙을 해야 됩니다. 이 장주비행 방향이 바람의 방향에 맞바람으로 진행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비행기가 이륙할 때 처음에 비행기가 상승 전에 departure leg라고 해갖고 비행기가 활주로를 정지하고 쭉 자연스럽게 뜹니다. 그 다음에 90도 선에서 crossing leg라고 해갖고 crosswind leg라고 해갖고 바람이 우측에서 혹은 좌측에서 직각 방향으로 불게 돼요. 그러면은 비행기가 바람에 밀려서 슬라이딩을 하게 되는데 이걸 보정하기 위해서 rudder를 치고 또 rudder를 치게 되면 비행기 한쪽으로 기울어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측에서 바람이 부는데 우측으로 rudder를 제끼면 비행기가 오른쪽으로 제껴져요. 그걸 보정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aileron을 살짝 쳐서 직진 방향으로 날아갈 수 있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downwind leg는 뒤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비행기 속도를 줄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빨리 나가니까. 그 다음에 decision point라는 것은 내가 활주로에 착륙하기 위해서 결심을 하는 waypoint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여기서 base leg로 갈 건지 아니면 바깥으로 갈 건지 뭐 이런 거를 선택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decision point에서 돌아서 base leg로 들어갑니다. Base leg로 들어갈 때는 우리가 시험에서는 고도를 낮추는 걸로 되어 있는데 원래 base leg는 고도를 낮추는 게 아니라 일정 고도를 유지하거나 살짝 하방으로 해서 Final approach를 하기 좋은 고도를 확보하는 게 관건이에요. 그리고 이때는 좌측에서 바람이 역시 불기 때문에 rudder를 좌측으로 치고 aileron은 우측으로 쳐야 돼요. 그래야지 비행기가 직진 방향으로 레벨을 유지하면서 수평을 유지하면서 메인, 그러니까 주익이 수평을 유지하면서 곧바로 직진해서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se leg 뒤에 final approach라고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고도를 낮추면서 그 착륙각, 그러니까 그 landing attack angle을 맞추면서 내려오는 지점이에요. 이 과정에 flap도 피고 그러니까 이 base leg에서 landing gear를 내리고 그 다음에 턴을 해서 flap을 피고 air brake를 피고 그 다음에 스로틀을 강약을 조정을 해서 고도를 낮춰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착륙을 할 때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밑으로 조종한다고 생각하는데 엘리베이터를 밑으로 조종하는 게 아니에요. 비행기는 수평 상태를 유지하면서 스로틀로 고도를 높이고 낮추고 유지하고 이 연습을 계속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장주비행이에요. 자, 그럼 여기까지 장주비행에 대한 이론을 문서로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럼 실제로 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착륙에 대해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륙과 착륙을 잘 하시려면은 패턴 비행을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제 패턴 비행 하는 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어요. 앞으로 이제 혼자 연습하실 때는 지금 제가 하는 패턴 비행으로 계속 연습을 하셔갖고 이착륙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간간히 심심하시면 그 시험에 들어가는 그 부분들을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패턴 비행 연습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패턴 비행은 어려운 게 없어요. 계속 이착륙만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지속적으로. 자, 위험하니까 이거는 풀어놓고 이쪽으로 계속해서 패턴 비행 한 4-5차례 하고 착륙하세요. 자, 활주로 정렬, 이륙 플랩 전개, Take off. 자, 로테이션을 먼저 해야 돼요. 로테이션, 상승. 자, 패턴 비행 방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rudder turn으로 선회를 하시고요. 바로 착륙 들어갑니다. 그래요.
네, 바람이 좀 불었어요. 자, 이렇게 touch and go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 돼요. 자, 다시 정면에서 landing. Flare. 활주로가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touch and go가 부드럽게 나오지 않네요. Touch and go를 하려면은 자기가 선회해야 되는 지점을, 선회해야 되는 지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같은 자리로 계속 들어와야 됩니다. 좀 가까이 할게요. Flare. 지금처럼 이런 패턴 비행으로 touch and go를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Landing. 저희가 들어오는 지점을 항상 정확하게 캐치를 해야 됩니다. 저는 제일 높은 나무 그 사이로 들어옵니다. Flare. 한 번 bounding은 괜찮아요. 그래서 활주로 너무 끝단으로 갔네요. 다시 좀 앞쪽으로 와야겠어요. Landing. 아, 요 나무 위로 딱 찍고, 제일 높은 나무 위로 찍고 내려올게요. 네, 좋아요. Flare. 터치다운.
Landing. 가장 높은 나무로 끌고 와서 선회합니다. 네. 자, 터치다운. 착륙하는 지점을 점점 점점 저 멀리, 멀리 활주로 끝단으로 이동을 하면서 가능하면 활주로 끝에서 내리셔야 돼요. Landing. 아직 활주로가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본인이 활동하는 클럽에 활주로를 잘 파악을 하셔야 돼요. 자기 기체가 어느 크기가 됐을 때, 어느 정도 크기였을 때 활주로 끝으로 들어오나, 이 정도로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Landing. 이게 500cc 기체인데 한 15분 정도 비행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touch and go만 하면. 자, 비행기 크기랑 활주로 끝단 잘 맞추시고 flare. 네, 영상 촬영을 위해서 짧게 이륙하고 짧게 착륙하고 있어요. 지금 영상 찍으시는 분이 잘 안 보이신다고 해서. 자, landing. 자, 좀 길었네요. Touch and go.
그래요.
10분,
네. 10분이요? 자, 10분 경과해서 landing합니다.
11분이야, 11분.
Landing! 아, 구름이 흐르니까 이게 착시가 생기네. 자, 기름 좋았죠? 자, 기름이 얼마 남았나 보자. 와, 씨. 반이 남았어요. 10분 날렸는데 반이 남았어요. 이거 어떡하지? 기름 다 써야 되는데? 저희 집사람이 팔이 많이 아파서 저 혼자 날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touch and go를 계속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착륙을 익숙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저도 세팅을 조금 전에 끝내가지고 아직 touch and go가 서툴러요. 조금 더 연습하고 익숙하게 다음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유비행연대 홍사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